니 자리 할래?
아니, 오빠 자리하라 빨리.
아니 자리야 안 거다.
아, 자리야 재미없는데.
이 자리하고 올린다 너.
아, 우리 볼로 뭐.
지면 지면 더 재미없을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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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레킹볼 재밌다, 씨.
애들 안 나와있지.
아,
파라다.
파라다이 하나 있고.
파라, 파라, 파라.
솔저다, 솔저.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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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맹개피.
아, 이제 가자.
오케이.
다 밀면 돼요, 이거.
가자.
이속.
아 라인 아 이거 화물 위에 파라 위에 파라 위에 파라.
파라만 잡으면 된다, 파라만.
파라 잡았다.
오케이.
개꿀.
아, 미나 오늘 오더 잘 봤는데.
쟤들도 픽 바뀌었지.
내가 내가 지금 계속 뒤 돌고 있거든.
진짜 딱.
네, 맥, 맥, 맥솔에다가
조용히.
상맛 개꿀이다. 한 번, 한 번 맞으면 바로 팔십이다.
아나, 메르시.
야, 시프리? 그거, 다, 뭐야, 공 빨리 안 채우나? 귀찮아, 소리지가.
궁 한번 쓴 뒤 모이면
야, 박밀 되나, 이거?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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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안에 집, 집 안에, 집
어, 어, 어.
화물 나
안에 메리치.
아, 안 돼, 조금만 뒤로, 조금만 뒤로.
많은데.
이거 한번 빼자. 슬슬 밀면서 가자, 밀면서.
야.
원숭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원숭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방벽 쳐야 된다.
맞아.
공 있으면 돌리고.
비트.
굿자, 굿자, 굿자.
나이스.
이속 주세요, 이속 주세요. 개꿀.
다 잡았어요.
화물 미세요.
이제 라자
아씨 개 쉽다 진짜.
야, 파르시인데, 파르시에서 지금 솔맥을 꺼낸 거야? 와.
할, 할 줄 모르는가 보다.
끔찍하네.
이제 라자 공 돌 거예요, 형님.
직접 친다.
이 자리야 궁 있대. 살짝 커져라.
이속 주세요, 이속 주세요, 이속 주세요.
고고고고고.
아니, 아직, 아직. 이.
솔저 뒤 솔저 뒤 솔저 뒤.
밀었다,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오케이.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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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막았다.
이끼 앞으로 나와.
망치 빼주고.
이속 주고, 이속 주고, 이속 주고.
이속이야, 이속이야. 이제 힐.
라인 뒤에 떨어졌다.
라인 뒤쪽 화물 쪽.
다 밀었고, 다 밀었고.
나이스.
아니, 개피.
이속, 이속, 이속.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나 화물 민다.
리퍼 개피. 뭐, 메르시 해봐라, 메르시 해봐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오케이.
다 잡았어.
님들 침착하고 화물 주세요.
야, 내가 한참 때려도 뒤에서 때리는지 모르고 있다, 이 새끼들.
이번에 자탄 나온대.
아니, 지금 난전이라 갖고 어디가 어딘지 모른다.
자탄, 자탄 나와요. 자탄. 그냥 알아서 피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탄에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카운터 쳐야 된다, 모이라. 모이라 카운터 해야 돼.
아니면 박멸 걸어주던가.
아까 쓴데.
야, 박멸 봐봐.
우측에
아, 알았다.
박멸 봐봐.
우측에 리퍼 우측에 리퍼.
뒤, 뒤, 뒤.
아직, 어, 방밀 볼게, 방밀 볼게.
어, 어. 지금, 둘.
하나, 둘, 셋, 오! 방벽 두 개 받았다.
방벽 받았다.
이거 어쩔 수 없다.
누웠다 누웠다. 브리기테 개피.
아, 나 죽었다.
메르시
뒤에, 뒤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컷, 개피거든?
뒤에 라인.
망치 빠지고 자리야 개피.
건드리고, 건드리고, 건드리고.
메르시 컷. 자리야 컷.
나이스.
되겠는데요?
나이스.
야호!
야, 근데, 야, 씨. 원숭이 여기 숨어 다니기 존나 좋네, 길.
개꿀.
너, 너, 너거 딱 들어가는 타이밍에 숨어 있다가 뒤져보니까 모른다.
시간 봤나? 사 분 사십사 초.
아, 정신 못 차리네, 얘들.
샤샤샷이라고 하는 거지. 구 분 사십사 초. <laughs> 샤샤샷.
샤샤샤.
씨발, 쏙 같은 새끼 아니냐, 저거?
아니거든.
도깨비 참수 무슨,
근데 솔직히 이번 판은 도깨비 참수 있어서 이겨줘야 된다.
<laughs> 전만 무슨 캐릭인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못 봤어요.
몰라.
그래서 모른다.
야야, 뜨, 뜨뜨뜨
아,
정말, 정말 그거 있다.
아이가, 저거?
솔저, 솔저. 또또인데, 또또.
떴다?
솔저, 솔저 궁 썼을 때 호빵 까니까. <laughs>
아, 그래도 너무 귀엽더라. 호빵 안에서 공 쓰던데.
아니, 그만 궁 써서 내가 호빵을 썼다.
아, 그래?
<laughs> 칠십팔.
심하다, 진짜. 평균이 칠십팔이면.
돌았네.
야, 이거, 혹시, 혹시 지금 모이라 지금 힐, 지금 동이냐?
내 사금이다 임마.
우와.
아, 그럼, 그 루시우가 지금 동인가 본데? 아, 루시우가 이속 많이 써서 그런가 보다.
근데 이 조합의 핵심은 모이라라서.
덩덩덩.
그래.
아, 딜러
네가
덩덩덩덩덩.
없다 우리.
사금이라고?
야, 신고해라.
네가 사금이라고?
정, 저, 저 대구 정류장 신고하자.
아, 하지마라. 미안하다. 미안하다. <laughs> 야, 그런 말 하지 마라. 저 새끼 진짜 신고한다. 특히 상마 새끼.
네, 맞아드릴까요?
이속 주세요, 이속.
오호.
이속이에요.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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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어어어.
힐입니다. 힐입니다.
원숭이 찍으면 우리 점프한다. 이속 주고, go! 이속 주고, go!
오!
와, 녹았다.
하나 컷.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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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안 돼!
벌써?
아, 누웠다.
아, 이번에 리퍼.
아, 이번에 역강간 당했다.
네.
아하.
애들도 삼, 삼,
야, 리퍼도 있는데 너무 좁았다.
응.
그러니까 그 코너 돌고 해도 돼.
아, 그냥, 그냥, 그냥 두드려 맞.
아, 힐러, 힐러 우리 먼저 끊었는데.
상마, 니 기영이 형보다 위에 있더라.
이 우리 있다, 이 층에. 마지막에 비비자, 마지막에.
어.
아하. 올라갔다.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다 누웠다, 다 누웠다, 다 누웠다.
아,
고배라, 고배라.
일단 일로.
나 힐, 나 힐, 나 힐 줘야 돼?
라인 궁 또 돌걸 저거.
조금만, 조금만 버텨. 조금만 버텨.
계속 비벼라, 계속 비벼라.
망치 빠지고 개.
계속 비벼!
십 개월, 오케이, 오케이, 빼고.
와, 씨발.
라인 자살, 라인 자살, 라인 자살. 이거 할만한데?
내
아, 씨. 못 나와, 못.
아, 잠깐만 붙어보지.
야, 라인 존나 고에너지다.
오빠!
아, 자리야.
잠깐만, 잠깐, 우리 덜었어, 덜었어.
아니, 지금 지금은 디바가 더 안 났습니까?
어? 아, 아.
그래, 디바.
그 낙사세가
미안하다. 다리, 다리 밑에 떨굴라 했는데.
그거 그거 때문에 안 될걸?
다시, 아니야, 다시.
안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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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디바.
완전 빼야 돼, 완전 빼야 돼,
디바 해야 된다, 이거는.
이속, 이속 뒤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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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디바 때문에. 이 힘 못 쓴다. 천천히, 천천히.
자리야 반피.
리퍼.
어,
빼고, 들어가고.
잡았다.
망치 빠지고.
리퍼, 라인 잡자.
라인 포커싱 좀.
라인 개피.
와, 리퍼 존나.
아, 그래, 가네. 리퍼 봐라, 리퍼, 리퍼. 나이스.
나이스. 덮어, 덮어, 덮어.
이속, 이속, 이속.
빠지고.
와, 나 잘린다, 나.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와.
뒤에 리퍼.
뒤로 가자, 뒤로 가자.
아.
이건 안 된다, 이건 안 된다. 잠깐만, 안 된다. 뒤로 가자.
다리야.
오씨. 아, 가로등.
내가 여기잖아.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아, 우리랑 시간 비슷한데.
나 구슬 따라갈래.
따라다녀라. 따라가라.
<laughs> 야,
역시 너의 센스는 틀리고.
당연하지. 피가 덜 찼잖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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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 잠깐만, 내 아직 안 왔다.
아직. 힘싸움 하면 안 돼.
아, 궁 차이가 너무 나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와, 씨.
아, 라이 왜?
어허.
큰일 안 돼?
뒤로, 좀만 뒤로 가자, 뒤로 가자. 뒤로, 뒤로.
아니, 부조화를 내만, 내만 안 돼.
미리 너무 잘 들어가네.
리퍼가.
뭐, 저 뒤로 오자.
야, 저 자리야 너무 고에너지다.
메이 같은 거 꺼내보라. 비비 거.
아니야, 아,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
자리야 일로 온나.
라인 궁 돌겠다, 이거.
아니, 꺼내야 될 것 같은데?
그래, 궁호하고.
뒤에 또 리퍼 뒤.
리퍼, 리퍼, 리퍼.
리퍼 보는 중, 리퍼 보는 중.
아, 뭐? 비비 거 꺼내야 된다.
망치 빠지고.
에헤이.
아, 힘들다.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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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아니, 아니.
가수 좋다. 가수 성격 좋다, 지금.
아, 존나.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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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아니.
리퍼 공 또 돌겠다, 이거.
와, 그 정도야?
비벼라, 비벼.
비비고 있다, 비비고 있다.
제나타. 제나타 개피.
자리에 잡아야 된다, 자리에 잡아야 된다, 이거. 손 뻘겋다.
이속, 이속, 이속.
아, 자리야 존나 벌거네.
자리 잡자, 자리 잡자.
얼었다, 얼었다, 얼었다. 뭐 누가 밀어? 아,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야, 씨발, 밀어 깜짝 놀랐지.
이제 오는 거 끊자. 누가 밀었지?
라인 공, 라인 공 있지. 이거 초월 뺐어요.
바스 선택 아주 좋았다.
미는 사람이 막 브리기테 빨 때 있는데 막. <laughs>
초월, 초월 안 뺐으면 초월 있는데.
근데 나도 밀 수 있잖아.
초월, 초월, 초월 없으시던데?
안 뺐으면 있다. 무조건 있고.
헐 쓰고 모았을걸?
없어도 되나?
리퍼 공 무조건 있고.
모았을걸?
그냥 저,
나 리퍼 볼게. 내가, 내가, 내가 무조건 리퍼 볼게, 내가.
리퍼 왼쪽에 있디, 왼쪽.
육, 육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바스가 자리, 바스 자리 한번 바꿔라. 바스 자리 한번 바꿔.
내 좋아.
나 비트 왔다.
라인 바뀌는 있다고 생각해라.
라인 잡아라, 라인 잡아라.
리퍼.
뒤에 리퍼.
리퍼 잡았어, 리퍼 컷.
헐 빠지고.
됐다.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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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 오케이, 나이스.
뒤에 브리기테. 뒤에 브리기테. 브리기테 개피.
끝, 컷.
야,
야, 어, 어디가?
앞으로 가자.
이 새끼 고, 고에너지라서.
자리야.
나가자, 이제 빼자, 빼자.
아우, 아까워. 가자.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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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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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백도,
뒤로 빼, 뒤로
자리야
백도 없죠?
빼.
진짜 개피란 말이야. 자리야 개피란 말이야.
라인 없잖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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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살아 떨었어.
뒤로 와라, 뒤로 와라.
막았나?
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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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파라, 파라.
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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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뒤로, 뒤로, 이속, 이속, 이속이다.
급 잘못 쳤다. 무조건 옆으로.
이속, 이속, 이속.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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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방금 전에 씨 뭐야, 이 개년아.
거점으로 하나, 거점 하나, 거점 하나, 거점 하나.
<laughs>
아, 근데 따라오지 말지. 나는 살아나갈 수 있었는데.
아,
파라, 파라부터 잡아야 된다. 네, 리퍼 가자.
단호다.
누웠다, 누웠다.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저 옆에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파라.
이속 주에서 이속.
파라 개피다. 오케이.
나이스.
이속이다, 계속.
일 분, 일 분. 자, 우리, 우리 최, 최고의 마지막 카드로 메이궁.
오케이.
이제 뒤로 가서 자리 잡으시.
온다. 가자.
메이궁 쓸 때 얘기해래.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가
이다이.
아니면 옆에서, 옆에서 째든지, 옆에서 째라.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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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옆에서 째도 되겠다.
내가 웬만하면 시간 깨기다가 화물에 쓸 거거든?
자리야 공 있겠다.
못 볼게.
라인도 조금 뒤에 와도 돼?
예, 자리야 공 있을 거예요.
응, 켜져야 된다.
파라도 아직 있대.
야, 자리야 절대 때리지 마라, 이거.
파라방.
왼쪽, 왼쪽 브리기테.
조금만 뒤로 라인 더, 더 줘도 돼, 더 줘도 돼, 더 줘도 돼, 더 줘도 돼.
수면 빠졌다, 방금.
더 줘도 돼, 더 줘도 돼. 더 컷.
파라 컷.
궁 썼다, 궁 썼디, 궁 썼디.
리비터, 왼쪽.
화물에.
확인.
라인 돌진.
너무 힐러 없다, 힐러 없다, 힐러 없다.
라인 반피, 라인 반피.
이속,
오케이.
파라마 정리해야 돼, 파라마,
이속, 이속.
자리야.
파라마, 파라마, 파라마.
자리야. 자리야 개피. 오케이.
나이스.
야, 바스티온 너무 잘 골랐다, 아까.
야, 메이 여섯 좋네 끝에.
내가 진짜, 아, 를 누가 해야 되나 하고 있었는데, 자리야가 맞, 아니, 마- 마지막에 바스 꺼냈으면 완전 답 없거든, 쟤들.
뭐?
삼삼생이면 바스가 답이 없어요. 아주 좋았다. 메이, 메이 저것도 없고.